경북의 이곳저곳을 다니며 우리 지역에 숨어있는 자랑스러운 일꾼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경북의 일꾼 신유진입니다. 오늘 만나볼 주인공들은요, 클래식 음악의 대중화를 위해 힘쓰시고 계신 분들인데요. 300만 경북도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 문화예술의 저변 확대를 위해 애쓰고 계시는 경상북도립교향악단. 오늘 경북의 일꾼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의 문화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경상북도립교향악단. 1997년 9월 8일 도단위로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창단되었는데요. 현재 제5대 이동신 지휘자와 80명의 단원들이 함께 수준 높은 공연으로 클래식 음악의 대중화를 위해 힘써오고 계십니다.
예, 저희 도립교향악단은 경상북도 23개 시군을 지역 방방곡곡 다니면서 도민들의 문화 수준, 그 음악 활동으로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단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올해는 전 세계 우리 대한민국 어느 교향악단보다도 많은 공연을 하고 기네스에 도전할 정도로 공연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매년 80회 이상 2천여 회의 다양한 음악회를 개최해온 경상북도립교향악단. 경북의 일꾼 촬영이 있던 날에도 특별한 연주회를 위해 어디론가 이동을 하셨는데요. 제가 직접 따라가 봤습니다.
지금 이 강당에서 연주회를 위한 리허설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어떠한 연주회가 준비되어 있는지 가서 한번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도록 할까요?
직접 읍면의 학교들을 찾아 특별한 연주회를 열고 있다는 경상북도립교향악단 단원들.
그러니까 교향악단의 단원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네.
찾아가는 음악회를 위해서 지금 몇 개 팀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들었는데 간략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도립교향악단은 총 70여 명의 단원이 있는데요. 그래서 찾아가는 연주회는 23개 시군 읍면 지역 또 소외받은 계층을 위해서 찾아가기 때문에 다 많은 인원을 가지 못해요. 그래서 세 팀으로 나눠서 한 팀에 한 20명에서 25명 정도 이런 구성이 돼서 23개 시군의 소외된 지역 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찾아가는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곡들은 어떠한 것들로 구성되어 있나요?
네, 뭐 클래식도 있고 영화음악도 있고 외국 노래, 네, 팝송 이런 것도 있는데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어려운 거 이런 게 아니고 초등학생들도 재밌고 유명한 것들로 골라서 준비했습니다.
경상북도립교향악단이 왔다는 소식에 초등학교 학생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평소 딱딱하고 어렵다고만 생각했던 클래식. 하지만 이번 연주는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북돈 클래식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저도 부푼 기대를 안고 연주회를 지켜봤습니다. 23개 시군을 중심으로 수준 높은 클래식 음악을 선사하는 경상북도립교향악단. 정기 연주회를 비롯해 초청음악회, 청소년음악회, 신인음악회 등 2,000여 회의 다양한 음악회를 개최해왔는데요. 특별히 이번에 개최한 찾아가는 연주회에서는 의성초등학교 리코더부가 오페라 마술피리의 곡 중 밤의 여왕을 직접 연주해 큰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경상북도립교향악단은 그동안 도민 모두가 문화적 자긍심과 더불어 건강한 삶을 향유할 수 있도록 다양한 공연 활동을 펼쳐왔는데요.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 쉽고 재미나게 다가갔던 찾아가는 연주회. 광고에서 쉽게 들어왔던 클래식 음악을 경상북도립교향악단 단원들의 멋진 연주로 감상을 했는데요.
우리 어린이들 오늘 음악회 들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생활에서 쉽게 접하지 못했던 음악을 지금 여기서 실제로 보니까 정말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
기분이 한결 더 상쾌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찾아가는 음악회 오늘 초등학교에서 연주회를 했었는데요.
예.
소감이 어떠신가요?
학생들 그 연주 관람 태도도 너무 좋고, 그리고 또 의외로 생각보다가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많아서 호응도 좋아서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예, 평소에 문화 혜택을 잘 누리지 못하는 우리 의성 지역에 이렇게 경상북도 도립교향악단에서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평소에 곡은 모르지만은 익히 들었던 그런 곡들을 연주해 주셔서 애들도 아주 흥미있고 감명 깊게 이제 들었는 것 같습니다.
300만 경북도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문화예술의 저변 확대를 위해 힘쓰는 경상북도립교향악단. 끝을 모르는 젊음과 무한한 가능성, 해를 거듭할수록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이는 그들의 멋진 울림과 감동의 연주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